전원나라 홈페이지에서 매물의 주소지를 확인하시려면 주소지를 확인하시려는 매물을 선택하시고 문자를 받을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신 후 문자로 주소 받기를 누르시면 휴대폰 문자로 해당 매물의 주소지가 전송이 됩니다. 전원나라의 오늘 매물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전원나라입니다. 아, 오늘은 임야 매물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춘천시 신북읍 용산리라는 곳이고요. 어, 지금 우측에 고가도로 형태로 지나가고 있는 도로는 춘천의 외곽도로입니다. 어, 춘천을 중심으로 해서 어, 서울의 외곽순환도로 같이 춘천을 한 바퀴 뺑 돌아갈 수 있는 외곽도로와 지금 인접하고 있는 임야 매물이고요. 아, 오늘 소개해드릴 임야 매물은 지금 비춰봐 드리고 있는 이 마을 순환도로 지금 삼거리 위치하고 있는데요. 제 차량이 지금 여기 서 있습니다. 이 삼거리에 지금 도로 전체에 붙어 있는 이 앞쪽에 있는 임야 매물이고요. 아, 경사는 없습니다. 아, 임야를 보통 이제 개발 행위가 아, 가능한지의 여부를 어, 계산을 할 때 일 차적으로 계산하는 게 경사도 십오 도 미만입니다. 근데 이제 요즘은 이 경사도 조건을 십오 도에서 점점 이제 낮추는 추세이긴 한데요. 오늘 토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 외곽도로가 지나가는 이쪽 편에서 시작은 해드리지만 어, 이 임야의 반대편이죠. 지금 제가 서 있는 반대편 쪽이 아, 정남쪽입니다. 아, 그러니까 도로는 이쪽으로 지나가게끔 만들어져 있는 토지인데 어, 집을 짓는다든지 뭐 단지를 조성한다든지 어떤 용도로든 이 임야를 개발하시게 되면 어, 그 건물의 배치는 아마 이 임야에 넘어 남쪽을 향해서 남향으로 배치할 수 있는 임야입니다. 어, 따라서 이쪽이 경사가 낮고요. 그 다음에 정상부도 지금 끝이 보이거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육안으로 오늘 임야에 이제 맨 위에 상층부도 보이는데, 음, 제가 봤을 때는 경사도가 십 도도 안 나올 듯 합니다. 어, 진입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나가는 도로 약 한 오 미터, 육 미터 정도 되는 도로, 통과도로에 지금 접해 있고요. 어, 이 삼거리에서 이 열두 시 방향으로 가게 되면 위에 지금 지나가는 외곽도로와도 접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통과도로인 이쪽 방향과 시작할 때 비춰봐 드렸던 반대 방향의 길로 가게 되면, 아, 춘천 시내와 뭐 춘천댐, 그리고 뭐 서면에 그 관광지들이 많은 그쪽으로 진행할 수 있는 곳입니다. 어, 어느 쪽으로 진행을 하든 길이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토지고요. 지금 제가 위쪽을 따라서 토지를 먼 발치에서 지금 보고 걷고 있는데요. 어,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경사도는 더 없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토지를 개발할 때 어, 전답을 갖고 하냐 임야를 갖고 하냐 이제 가지고 좀 계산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장단점이 다 있죠. 전답 같은 경우에는 도로만 있으면 거의 이제 인허가가 가능한 토지들이 대부분이고, 임야 같은 경우에는 도로에 붙어 있다고 해도 경사도나 뭐 임목조사 이런 거에서 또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오늘 임야 매물은 어, 그런 개발행위 요건에서 필수 조항들을 다 통과할 수 있는 그런 임야로 보입니다. 경사도가 낮고요. 그 다음에 토지 임목조사도 그리 빽빽하지는 않은 듯 합니다. 어, 이럴 경우에는 어, 평지에 놓여 있는 전답보다는 임야를 개발하는 게 더 좋은 곳으로 많이들 얘기를 하죠. 그 이유는 뭐냐면 어, 전답은 그냥 수평 면적의 집들을 배치를 해야 되는데, 임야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이제 토사량들이 있다 보니까 남쪽으로 계단식으로 배치할 수도 있고요. 어, 어찌 보면 모래성을 쌓아둔 걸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좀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쪽으로 계단 형태로 배치를 하게 되면 어, 단지를 조성을 할 때 전필지가 어, 조망이 다 가능하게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일조량의 문제도 해가 잘 드는 곳으로 모두 배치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같은 조건의 어, 토지라고 하면 평지에 있는 전답보다는 임야가 개발 가치가 더 높은 게 어, 이쪽 분야에서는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자, 그런 취지에서 오늘 토지는 상당히 메리트 있는 토지인 듯 합니다. 시내와의 접근성이 좋고요. 그 다음에 도로망이 지금 길게 필지의 전체가 지금 도로에 붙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도로에 바로 붙어 있고 경사도가 낮고 남향으로 배치할 수 있고 시내와의 접근성이 좋고 북한강과 서면에 있는 관광지 쪽으로의 접근성도 좋은 이런 토지는 어, 자금만 뭐 가능하다고 하면 단지로 조성을 하게 되면 아마 인기가 높은 지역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괜찮은 임야 매물인데요. 오늘 임야 매물의 정확한 주소 궁금하신 분들은 전원나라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고요. 오늘 매물에 대해서 추가적인 질문사항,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표기되어 있는 부동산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들 보내시고요. 지금까지 전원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